차 온다. 차 온다. 이리 와. 차 오잖아. 차. 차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잠깐 이리 와. 차 오잖아. 왜? 얘는 여기까지 왔어. 응? 너 새끼한테 가야지. 왜 여기까지 왔어? 응? 뭐 캬기야. 응. 응. 아니. 너 먹었는데 왜 자꾸 쫓아와 여기까지? 어? 가만 있어봐. 어. 야, 이 곰순이 봐라. <laughs> 야, 곰순아. <laughs> 네 표정 웃겨 죽겠다 아주. 어? 응. 진짜. 아휴. 야, 너는 왜 여기까지 쫓아와? 너 줬는데 너 새끼한테 얼른 가. 어? 얘 때문에 다시 갔다 와야 되겠네. 응? 너 새끼 두고 그냥 오면 어떡해. 새끼 따라오라고. 너 또 줘? 어, 야. 야, 넌 이거 먹어. 넌 다른 거 줄게. 정수 마라. 정수 마라. 아이고, 어떻게 곰순이가 참네. 아이고, 곰순이 때문에 또, 얘 때문에 또 좀 갔다 와야 되겠네.
이리 와. 이리 와. 야, 너 새끼한테 가자. 이리 와. 이리 와. 가자. 야, 나니야, 이리 와. 따라와, 빨리. 얼른 새끼한테 가. 왜 여기까지 왔어? 어? 아니, 어디 여기까지 왔어 그래. 아까 줬는데. 좀 부족했어? 아니, 참나. 아니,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그래. 이리 와. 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아니야, 이리 와봐. 응. 그래, 너 새끼 있는 데 가야지. 왜 여기까지 왔어? 어, 알았어. 나니야, 여기 기다리고 있어. 나니야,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 앉아. 나니는 앉아. 앉아, 기다려. 알았어. 줄게. 새끼는 어떡하고 여기까지 쫓아왔어? 왜 여기까지 왔어? 어? 응. 그거 몇 개 먹는 거야, 몇 개? 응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착하지? 나니 착하지? 잠깐 기다려. 너들 좀 봐라.
아이고, 우리 나니 착하지? 기다리고 있었어. 너 좀 봐. 세상에 이렇게 멀리서 쫓아온 거. 새끼를 두 마리 낳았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낳은 지 얼마 안 됐고 그래서 닭가슴살이나 또 이렇게 간식을 주고 다니는데, 오늘은 추루 이렇게, 그걸 뭐라 하지? 캔 말고 추루 말고 그거를 하나 주고 갔어요. 근데 좀 부족했나 봐요. 저희 집 있는 데까지, 거기 가는 데까지 쫓아와 가지고 거기서도 두 개를 먹었는데 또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그 새끼들하고 먹으라고 지금 주고 저는 다시 가겠습니다. 아직 두 군데를 더 주고 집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쫓아오나 잘 보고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저 아이가 사남매예요. 사남매인데 지금 우리 집 창고에서 자는 애 맹순이는 새끼 낳았는데 한 번도 구경을 못했습니다. 창고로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데 저희 집에 워낙 이제 고양이들이 이제 많이 오고 가니까 좀 불안했던지 오지를 않습니다. 밥만 먹고 간식만 먹고 가지 지가 1년 반을 살던 그 창고에는 지금 오지 않고 있어요. 제가 이 고양이를 <laughs> 이렇게 기다리기는 정말 처음입니다. 그 아이들이 어서 잘 크고 있는지 걱정도 되고, 주택이라 골목골목 있고 그래서 따라갈 수도 없고 너무 안타깝습니다. 그런데 이제 또 다른 하나는 지금 새끼를 배가 많이 불렀는데 지금 보이지 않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간식만 저쪽에 빌라에 와서 먹고 있고, 저 아이는 저쪽에서 자리를 잘 잡았어요. 그래서 애기 새끼 두 마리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밥하고 물하고 이제 간식을 이제 챙겨주고 있고요. 전에는 제가 두 달 전 것만 이제 두 달 전에도 아침 저녁으로 줬지만 요즘엔 아이들이 좀 많이 준 상태고 해서 저녁에 한 번만 주고 주는 상태인데 오늘 또 따라와서 좀 당황스러웠네요. 아이고, 너 점순이도 먹었잖아. 점순이 왜 여기까지 따라왔어? 어? 기다려봐. 아, 점순이. 아니야. 착하지? 나니가 기다리고 있어.
혹시 다 나왔을까요?
잠깐만요. 아, 차가 빠져가지고 <laughs> 이쪽에 하나를 또 줬네요. 아, 오늘 애들이 또 여기까지 왔나 했더니 지금, 이쁜이는 지금 안으로 들어갔고요. 아, 원룸에 사람이 그 밥 주는데 제가 거기서 5마리를 거기서 간식을 이렇게 줍니다. 그런데 얘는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하나를 줬는데 다른 아이들을 주지를 못했어요. 거기에 어느 분이 전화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전화를 하고 있어서 못 줬는데 얘는 하나를 먹고 부족하니까 또 쫓아온 거예요. 이렇게. 아, 여기서 거기까지 가려면 한 300m 그 정도도 가야 되는데. 먹고 가 이제. 아직도 미련이 남아가지고. <laughs> 어여 가. 아이고, 고단한 길냥이들 불쌍해서 밥을 주게 됐는데, 아, 내 삶도 고단한데 이 아이들하고 <laughs> 같이 또 이렇게 고단한 그 삶을 함께 또 동행하게 됐습니다. 나니야, 나니야, 이리 와. 나니.
오늘은 2021년 6월 26일입니다. 토요일이고요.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름달이 동그랗게 떴네요. 보름달이고요. 이제 저희 집 골목인데, 이렇게 달이 두 개 같죠. 하나는 아래는 가로등이고, 위에는 이거 진짜 달입니다. 서울에서는 달이나 별 보기 굉장히 힘든데, 또 이렇게 있네요. 달, 이건 진짜 달, 아래는 가짜 달.